쏘야 컵밥 먹방 바로 마셔줄게요. 아니 여러분들 쏘야 컵밥 모르세요? 소시지하고 밥이 들어간 쏘야 컵밥이요. 쏘야 파르페 느낌으로다가 담아봤는데 이쁘지 않음? 봐봐, 이쁘잖아. 자, 그럼 이제 어디 슬슬 쏘야 컵밥 먹방 한번 해볼까? 일단은 본격적인 식전 웰치스 제로부터 한입. 근데 이거 쏘야 파르페 이거 어떻게 먹음? 일단 위에 있는 이렇게. 빨대 꽂아서 빨아물어 누구야 이거? 안돼! 여기 딱 놔둘까요? 여기서 이제 한 입씩 이렇게 딱. 컵밥용 빨대 그런 거 안 돼요. 아니 사실 오늘 이렇게 먹방을 하게 된 이유, 쏘야랑 밥 많이 먹고 싶어가지고. 김 딱 빼가지고 이렇게 해서 김 하나 딱 얹어서. 근데 오늘 쏘야 진짜 맛있게 잘 됐다. 와, 이거 누가 했는지 모르겠는데 진짜 맛있네. 쏘야 컵밥 이거 일부러 만든 거 아니에요. 아, 일부러 만들었어요. 그냥 먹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쏘야랑 밥 많이 먹을 수 있어. 이번에는 김치에다가 김 딱 해가지고 여기다가 우리 시청자분들 좋아하는 또 이 문어 소시지도 이렇게 딱 얹어가지고. 맛있어. 쏘야랑 밥 너무 좋아요. 근데 생각보다 소시지가 너무 많은데요? 아, 난 밥을 더 많이 먹고 싶은데.
엉덩이.
돌게 돌게 돌. 맛있다. 노른자 맛스럽게 밥 위에다가 쏘야 하나 딱 얹고 여기 위에다가 계란을 해. 노른자 한 대 때려달란 말에. 근데 이거 왜 안 터짐? <laughs> 생각보다 튼튼하네.
오빠 한 개만 더.
안 돼요. 아니 오늘 쏘야 할 때 마늘도 같이 이래 해가지고 했거든요. 이 마늘이 이 식용유에 튀가진 마늘인데, 야 이거 맛있네 이거. 소시지랑 잘 어울려.
컵밥이 큰 게 아니에요. 제 얼굴이 작은 거예요. 이상 오지 말아주세요.
노른자나 안 껴야 될 거야.
이제 슬슬 이렇게 들고 먹어도 되겠는데? 그 노량진 컵밥인가 그런 스타일로다가 김 하나 딱 넣어가지고. 노량진 가본 적 없는 거 들키면 어떻게 알았음? 이제 슬슬 이거 계란도 여기 딱 넣어가지고 좀 비비 무볼까? 오우. 아 근데 잠깐만 여러분들, 국물 라면 그런 거 유혹하지 말아주세요. <clears throat> 국물 라면 준비를 한 건 아닌데 국물 라면 채팅 보이니까 조금 땡기긴 하네. 게다가 김치도 좀 남기도 했고, 우리 시청자분들이 바라신다면 정식이 또 이거 팔걸이에 앉아가지고 생쇼하네. 국물 조금만 먹으려고 작은 컵라면 하나 들고 왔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요즘에 좀 아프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따뜻한 국물이 좀 필요했거든요. 어쩔 수 없이 먹는 점 좀 이해 부탁합니다, 여러분들. 육개장에다가 요 따뜻한 물. 또 환절기에 또 이런 육개장 차만큼 좋은 게 없거든요. 그러면은 육개장 익는 동안 요 흰밥 좀 먹어볼까? 원래 또 아플 때일수록 잘 먹어야 된다고 의사쌤이 그랬어. 김치도 딱 얹어가지고 김도 딱. 여러분들 커다란 컵밥 괜찮았죠? 다음에 여기에 라면 넣어가지고 혹시 컵라면 해도 됨? 우리 시청자분들 왠지 그런 거 제일 좋아할 것 같아가지고. 옛날에 컵떡볶이 했던 그 컵보다는 이게 더 이쁘니까. 별로면 말고.
라면은 요거 이제 김치랑 같이 먹어야지. 맞다. 요즘에 인터넷 보니까 이거 요 김 가지고 싸먹은 거 아시죠? 띠리리. 아니, 그 페이스북이 아니라 무한도전에서 그 유재석 선생님이 요거 그 김에 싸먹지 않았습니까? 아. 면인물이 없네. 벌써 이거 면 다 먹었다. 얼큰하네요. 아, 속이 따뜻해지는 느낌. 빨대 안 돼요. 빨대 그런 거 넣어놔주세요. 아, 라스트 김치. 아, 여러분들, 저 환자예요. 밥 먹고 나서 약 먹어야 되는 환자라고요. 의사 선생님이 말씀하셨어. 아플 때일수록 잘 먹어야 된다고. 약 먹으려고 어쩔 수 없이 밥 먹는 거예요. 이상 오지 말아주세요. 오늘 먹은 대왕 쏘야 컵밥 너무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먹어.